자, 어디 봅시다. 은신 Q로 선빵? 야, 일단 저 레이더를 먼저 부셔야 될 것 같은데? 야, 밤이 깊었어. 나의 시간대라는 소리거든. 뭔가 있나? 슈트 2명이었어? 아니지 않나? 아, 뭐야, 무거워? 아니, 뭘 또 무거워. 이 왼다리 또 언제 챙겼어? 잠깐만, 이거 방어력 죽여주는데? 뭐야, 이거. 파워 아머를 입고 있어야 된다고? 버려. 지금 당장에 필요 없다. <clears throat> 용접용 고글. 좀 이런 것 좀 쓸데없는 것 좀. 개목걸이. 드레스를 왜 버려, 임마. 왜 이렇게 그게 많아졌지? 무기가 너무 무거워졌나? 런치, 당구채. <clears throat> 뒤졌어. 일단 간다. 여기 끝내고 나서, 아, 미친, 미친. 잠깐 마을 갔다가 빠른 이동으로. 아, 지금 두 마리인가 있을 거거든?
Nothing.
<clears throat>
At least it sure as hell looks that way.
두 마리인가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자, 쉣. 걸리겠는데? 아닌가? 안 걸리나? 아싸. 아싸, 안 걸림. 뒤짐. 뒤졌어, 넌. 누가 날 이런, 씨. 그냥 저 패야지, 뭐. 저 레이더만 피하면 돼. 짜잔, 짠, 짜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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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짜라, 짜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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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짠. 오케이, 하나 잡았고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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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헛! 다시 큐대를 들고 유유히 사라지는. 좋았어. 그까지 대먹지 못한 터렛으로 나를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했나? 난 네 놈을 찾았다 이미. 너는 이미 내 손아귀에 있다.
그럴 리가 있나 이 새끼야. 그럴 리가 있나. 엥? 자식아. 허접한 새끼. 좋아 좋아 좋아. 남은 건 저 터렛뿐인가? 오, 여기 뭔가 있네. 파이프 권총, 데스클로 손. 별거 없네. 허! 아, 또 있어? 또 있어? 뭐 나 뭐 초짜 새끼? 그래, 나 초짜다. 어쩔래? 보태준 거 있냐? 우라질 양아치 새끼들아? 오늘 내가 참교육을 보여주겠다. 머리, 머리. 아, 이거 좀 너무 머는. 이 새끼 이젠 못 도망간다. 잘 가라. 오? 잘 가라 이 새끼야. 어! <clears throat> 건방 떨고 있어. 뭐야, 또 있어? 어, 쭉쭉 와. 계속 와. 어. 죽어서 니네는. 자, 여기서 의약품. 아까 뭐였냐? 냠냠 삶은 달걀? 이런 장난하나 지금. 구운 개고기. 좋았어. 아, Q로 조준하고 스페이스 누르면은 치명타 들어가요? 그것도 몰랐네. 일단 저 망할 레이더가 터렛이, 와, 이런 두 개나 있어? 이러면 조금 달라지지. 피하고 피하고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너 뒤졌어 너. 근데 올라가서 죽인다. 이 위로 올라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여기 밟고 올라가야 되나? 이거 뭐야? 핵융합 코어? 아싸 개이득! 하! 핵융합 코어를 얻었군. 좋은 거 아니야 이거? 그 다음에 저걸 부술라면은 이쪽으로 올라가서 점프 후에, 아, 여기 너무, 잠깐만, 어쩌면 이걸 밟고 이걸 밟은 다음에 이렇게 올라가면은 되지 않겠냐? 도금이 기다려봐. 루아, 형이 뭐라 그랬어. <laughs> 근데 졸라 세, 씨. 더럽게 세네. 뒤졌어. 나 부순다 저거. Q를 썼어야 되는데. 다시 간다. 난 안 되면 될 때까지 한다 이거. 너희들은 내 의지를 꺾을 수 없을 것이야. 여기서 때리고 스페이스? 안 눌리는데? 치명타 발동. 치명타. 오, 여기서 때려? 오, yes!
죽이는구만. 자, 나머지 저 하나구만. 소드마스터가 대응하고 있다. 자, 일단 인간의 목소리가 하나 들리고 터렛 하나에 이 정도면 이제 할만하게 됐네요. 그 누가 상상이라도 했겠는가. 홀몸으로 들어와 당구 큐대 하나로 모든 걸 평정할 수 있을. 여기서 하나 먹고 들어가자. 상태, 소지, 의약품, 개고기. 아, 이거 먹는 게 좀 불편하네. 이리와. 짧나? 좀 더 들어간다! 에! 아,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저 잠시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렇게 있다니. 일단 빼자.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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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좋아, 좋아. 우리 스티브가 또 잘해주고 있구만. 오, 우리 스티브한테.
You feel that? It's called fear.
저 개 같은 거 저거 죽여버려야겠네. 난사가 되는 거였구만, 이거.
Made a big mistake, rookie.
아, 그래? 그 말 그대로 돌려주지. 야, 너무 약해도 언젠간 또 저의 시대가 올 겁니다. 하! 에바. 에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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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바. 아, 잘못 던졌어! 아, <laughs> 이거 맨날 잘못 던지네, 이거. 아니, 이거 조작법 너무 불편해. 던지는 거 Alt 꾹인데 강공격이 그냥 Alt라서. 아, 너무 잔인하게 죽였네. 야, 미안하다, 야. 이럴 생각까지는 없었는데. 이런 씨. 아니, 이곳은? <laughs> 아, 설마 그게 얼굴에 그렇게 직접적으로 가실 줄 몰랐진 않은. <clears throat> 일단 여기 왔고, 여기서 개고기. 야, 개고기 짱인데? 개를 그냥 아니야? 치즈. <clears throat> 아니, 여기 주변에도 뭔가 있을 수 있으니. 여기 또 있네, 있네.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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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천천히 간다. 고기 등록해 놓으라고? 아, 그럴까? 잠깐만. 그러면 개고기를 등록해 놓자. 즐겨찾기 0번. 됐어. 가자.
아, 근데 얘 때문에 은신이 안 돼. 어? <laughs> 얘 때문에 은신이 안 돼. 얘 앞에 또 터렛 같은 거 있을 뿐인데. 겹쳐지는 템 버리라고? 야, 저 터렛 아니냐? 아닌가? 야, 리드웨이 있으면 방사능 없어지긴 하는데 저거 좀 아깝대. 나중에 써도 된대. 좀 심각할 때. 야, 깡통 경보기 해제. 이런 미친 해제하면서 소리 더 크게 들리네. 이씨. 해제해. 근데 경험치 준다. 야. 여기 어제 왔던 곳 아닐걸? 어제 왔던 곳이야 여기? 어? 뭐야? 여기 <laughs> 어제 왔던 곳이야? 아니지 않아? 아, 맞네. 아, <laughs> 어제 왔던 곳이네. 내가 얘네 그냥 다 쓸어버렸네. 씨. 아, 미안하다, 야. 다 쓸었네요, 제가. 아, 미안해라. <clears throat> 이런. 음식 다 챙겨갔어, 여기. 괴멸시켰네. 뭐, 좋아요. 나쁘지 않군요. 뭐야? 비축 수령 단말기? 이게 뭐지? 배달물, 탐조등 제어. 이거를 미리 해놨어야 되는데. 됐다. 가자. 좋았어. 오이! 아, 나 얘네 진짜. 깜빡이 좀 켜고 다니자, 야. 놀랬잖아. 이것들이 근데. <clears throat> 야, 빠른 이동으로 잠깐 가자. 어떻게 가지? 이거 누르면 되나? 지금 연방 식량 저장고에 왔었어. 그치? 그러면은 우리 집이 어디냐? <clears throat> 여기도 아니고 여긴가? 여기겠지? 생추어리였지? 생추어리. 오케이. Yes! Yes! 승승장구하면서 돌아오는구만. <clears throat>
We can always use some more muscle around here.
여기다가 이거였나요? 소지품 옮기기? 여기서 내 소지품. 잡동사니 전부 보관하기. 됐다. 자, 좀 앉아서 나 될 때까지 좀 기다리죠.
Sanctuary. I knew you'd join us here, kid. Your energy is
뭐야, 또 말 걸어 이상한 사람이. 침대 어디야? 내 침실. 아니, 또 앉으면 또 이 새끼.
Mama Murphy, can we talk?
침대가 없나 여기?
Oh, he's gonna ask June. I've seen it.
내 침대 어딨어?
And there's nothing I can do.
침낭을 만들어야 돼요 또?
I wanted for helping us out in Concord.
예라이씨.
If only we'd run into you soon.
어디서 만들어 근데? 침낭 만드는 것도 어떻게 해? <clears throat>
That Deathclaw in Concord was bad news, huh, Mama?
이걸 만들어야 되나? 작업장에서
You ever seen one of those suckers before?
Oh, sure, plenty.
구조물. 아, 내 집. 응. 내 집이야. 아무도 오지마. 뒤져. 내 집이야 여기. 오케이. 바로 떠난다. <clears throat> 좋았어. Nice.
You're tied to this place, kid. Your energy.
Shut up, man. 날 좀 그만 읽으세요.
Stop it. That's none of your business.
Sorry. I know to you it's private, but for me I can see it plain as day. You leaving that icebox?
다른 사람이 잘 수 있다고? 그럼 패야지. 자, 오늘 심심한데, 야, 근데 main quest를 하려면 어디서 해야 되는 거야, 근데? 누구한테 말을 걸어서 받아야 돼?
I'm always glad to see the sun come up one more time.
<clears throat> 따라라. 아, 도그밋. 맞다. 다이아몬드 시티로 가라고요? 다이아몬드 시티? Where is Diamond City? Diamond City, City, City. 여기 안 나오나? 아, 와우! 더럽게 머네. 일단 오늘, 아, 그럼 아까 내가 봤던 곳이 다이아몬드 시티인가 보다. 아까 오늘 엄청나게 멋진 도시를 본 것 같아서 아까 거기서, 그쵸? 가는데 2, 3주? 에이, 무슨. 오늘 안에 못 간다고? 야, 그래봤자 오늘 40분 남았는데. 야, 놀러 와봐. 어디가? 목걸이 채워주기로 와봐.
Hey.
저기요. 저기요.
Wait there.
교환. 이거를 보자. 의류. 개목걸이. 주면 되나? 용접용 고글도 씌울 수 있어? 그래, 그건 나중에 나오면 주고. 된 거야? 아, 이거 아니지. <clears throat> 찼어? 착용시켜줘야 된다고요?
Hey.
Fuck.
Come on. How you doing, buddy?
대화해볼까? 재주 부려봐.
Hey, boy, you know any tricks?
미어캣이구만. 그럼 가자. 때가 되면 입겠지 뭐. 그러면 일단 난 다이아몬드 시티로 가야 되니까 아까 갔던 곳에서부터 출발을 하자고요. <clears throat> 여기서부터 쭉 가봅시다. 네, 무슨 그 장수풍뎅이 같다. 뭐야, 뭐. 뭐지 이 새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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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는 새끼야 이거? 그새 여기 다른 애들이 와서 먹었나? 퀘스트 안 받고 가서 그래요? 아, 그럼 안 해. 그냥 다이아몬드 시티 가서 구경할 거야 나. 정보창에서 퀘스트를 확인하라고? 아, 귀찮구만. 시간을 넘어 자유의 부름. 생츄어리에서 프레스턴 가비와 합류하세요. 했잖아. 아, 있네. 커먼웰스의 보석. 다이아몬드 시티로 향하라네. 가자, 가자, 가자. 오, yes. 다이아몬드 시티엔 다이아몬드가 많겠지. 전부 다 가져와서 내 배떼지에 넣어야지. 아, 그 눌러야 돼요? 이렇게? 이제 맵에 표시되는 거야, 이렇게? 여기구만. 따따따 따따따 주먹손으로. <clears throat> 대화 안 해도 상관없댔었는데 아까 저번에 누가. 그래서 그냥 간 건데. 또 뭐 발견했나? 그만! 가자! 큐대 하나로 시작된 여정이다. 크, 날씨 좋구만. 내 식대로 살다 내 식대로 가겠어. 그런데 저기 뭔가 있구만. 이마트냐? 가봐야겠다. 뭐냐 여기? 우와, 세일이다! 오늘 안에 도착은 함? 안 하면 뭐 어때? 그냥 놀면 되는 거지. 아크 젯 시스템? 홈플러스야 이거? 호호 호호. 과연 얘 퀘스트야? 에이, 나 3000포로 빠지는 거 하루 이틀 보냐? 3만포야, 3만포. 3000포가 아니라. 어디 보자. <clears throat> 여기는 무엇이 있나? 뭐 다 썩어 문드러져 있냐? 보스턴 뷰글스? 뭐야?
콜라 자판기는 뭐 다 있냐? <clears throat> 여기 빡세? 빡세다고? 가봐야 알겠지.
Identify yourself.
어? 어.
Law-abiding citizens will not be harmed.
조용히 해.
Area secure.
미안! 이런 새끼가. 야, 아, 허! 프로텍트론? 아! 아!
Ill.
아!
Initiate ill.
미안해, 미안해.
For hostile.
도그민 힘내! 뒤통수다, 이 자식아. 아, 빵맹이. 오, 빵맹이. 빠샤. 오, 빠샤, 이 자식아. Yes. 아, 별것도 아닌 게. 아까 누가 여기서 나 총 쏜 것 같은데. 아, 저거구만. 뭐야, 저거. 자식 봐라. 꺼져.
Unidentified intruder detected.
이런 이런 또 누가 오는군.
Beginning.
와라. 다 상대해주겠다. 다 죽여버리겠어.
False alarm.
조준 시스템?
Standing down.
거짓 알람이라고? 무슨 소리야? 거짓 알람 아닌데? 오우 shit.
All clear.
오케이. 야, 이거 뭐 이렇게 하나씩 헤쳐나가는 게 정말 재밌는데?
Intruder. Identify yourself.
뒤로 가서 도그민 조금만 버텨. 미친 쪽에 뭐야?
Continuing search for fugitive.
Nice. 오케이, 진정해.
Hostile target identified.
오! 엣! 도그밋! 힘내라! 자식아! 얘는 뒤로 가서 때려야 돼, 뒤로. 그냥 치자. 쳐! 쳐! 잠깐 빼! 잠깐 빼고 눌러서 고기 먹고.
Do not be alarmed. Order will be restored soon.
미친놈 겁나 세네. 따라따 따라따 따 따따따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Yes. 좋구만. 고생했다, 야. 일단 개고기 하나 줄게. 아니야, 개껌. 아, 또 있네, 이거. 아, 나 참. 이게 더 센가?
아, 이게 더 좋구만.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돌아가야겠다. 돌아가서 Fuck you, man. Yes. 좋은데? 오호, 오호, 좋아. 야, 근데 여기 뭐 건질만한 아이템 없냐 그러면? 긴 플라스크. 소화기를 왜 가져가? 썩 좋은 게 있는 것 같진 않은데. 군용급 회로기판. 그러니까 열심히 잡았는데 이렇게 보상이. 잠깐. 아, 안돼! 아! 저! 어디더라? 여기였나? 일단 잠깐 숨어 있어야겠다.
For hostile target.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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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얘네가 소리를 안 듣네, 소리를. 얘네 소리를 못 듣네. 멍청한 새끼들. 이거 보는 것만 보네. 이게 이렇게 어렵지 않게 잡을 수 있겠는데? 여기 있다, 이 멍청아. 여기 있지롱. 멍청아, 여기 있지롱. 오. 아.
Attention. Fugitive should be considered armed and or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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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word.
휴.
Please clear the area until order has been restored.
발소리 듣는다고? 그렇게 많이 못 듣는 것 같은데? 봐봐, 많이 못 들어. 이거 봐. 뒤로 가볼게. 헤이, 스티브! 스티브! 스티브 어딨어?
Multiple hostile targets detected.
듣는 거야, 저거?
Requesting backup.
지원을 요청한대. 근데 내가 다 죽여놔서, 야, 미안하다, 야. 어휴, 나 지금 노는 거야? Hey, man. 오! 호호, 예이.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저로 들어갔네? 나 봤겠지? 어? 문 닫을래.
Do not be alarmed. Law and order will be restored shortly.
<laughs> 이 새끼. 이 새끼 뭐지? 여기도 문 닫아야지. 아, 열고 들어오나 안 보자.
Dogmeat? No! 이 새끼! 이 새끼! 이 깡통 새끼가 우리 스티브한테, 어? 자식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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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맞다. 오른쪽 가드가 있지? 맞다. 나 가드 이거. 아, 맞아. 아, 젠장할. 이걸 몰랐네. 아. 야, 그건 그렇고.
Hey, over here. See if he had anything worth taking.
뭐야?
Hold position.
개소리야? 따라와. 뭐야, 뭔 소리야?
Moving out.
여기 세긴 센데 그렇게 얻어간 게 없다. 아, 이번엔 손해봤네. 하, 젠장. 이 새끼들 이런 데서 자고 있었구나. 세면대나 변기 쪽에서 그거 할 수 있냐고?
Nice.
이게 뭐지? 에너지 무기에 치명타 피해량. 오, 이거 개좋다. 이런 거. 다 가져다녀야지. CEO 단말기가 있었어 여기. 뭐지 이게? 어디 보자. 2077년. 하하. 안 궁금해요. 젠장할. 뭐 없냐? 야, 먹을 거라도 없냐? 이거 마트 아니었어? 여기 애들이 뭔가 먹고 사는 그런 게 아우, 쉣. 콜라 말고. 아니, 이 새끼들 무슨 콜라만 처먹고 살았나. 퀘스트가 템이 좋아요? 지구본. 그래. 은제 펜던트. 여기 연구소예요? 아, 연구소에도 걔네 막 쪼꼬바 같은 거라도 먹었을 거 아니야. 뭐 아무것도 없어? 이런 씨. 야! 아무것도 없어? 그지 새끼들.